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지인이 에스엔에스로 보내준 경남 합천군 황매산 철쭉사진 구경해보시고 행복한 노을 되세요. 경기도 용인시에 들어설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주거 및 상업지역 배후도시인 동탄 이신도시 방교동 소재 사층 구조 상가주택 매물을 소개합니다. 동탄 이신도시에서 유일하게 사층 구조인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 상가주택은 사층 구조로 건물엔 엘리베이터가 있고 일 층은 상가, 이 층과 삼 층은 투룸 또는 쓰리룸, 사 층은 복층구조 주인세대로 사용되며 베란다나 테라스, 다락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물로 나온 화성시 방교동 코너자리 상가주택은 대지면적 칠십오 평, 사 층 구조 연면적 백사십 평 정도로 상가를 비롯한 전세대 임대 중이며 전월세 보증금 삼억 원대, 월세는 약 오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주택 전체를 월세로 전환 시 최대 칠백만 원 정도 예상되며 동탄 상가주택 매매가는 십육억 원으로 협의 가능합니다. 동탄 일, 이 신도시 중간지점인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에는 단지 중앙에 동탄 너른공원이 길게 뻗어있고 북쪽 아파트 단지 앞 신리천변에 방아다리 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고 주차하기 편리합니다. 일천여 세대 상가주택 거주자들과 상가 근무자들, 동탄산단 기업체 임직원들이 주로 이용하는 동탄산단 먹자골목도 조성되어 상가 수요도 많은 편입니다. 동탄역과 동탄호수공원 접근성이 좋은 동탄 방교동 상가주택 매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경해보시고 동탄 상가주택 매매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늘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지인이 에스엔에스로 보내준 경남 합천군 황매산 철쭉사진 구경해보시고 행복한 노을 되세요. 경기도 용인시에 들어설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주거 및 상업지역 배후도시인 동탄 이신도시 방교동 소재 사층 구조 상가주택 매물을 소개합니다. 동탄 이신도시에서 유일하게 사층 구조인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 상가주택은 사층 구조로 건물엔 엘리베이터가 있고 일 층은 상가, 이 층과 삼 층은 투룸 또는 쓰리룸, 사 층은 복층구조 주인세대로 사용되며 베란다나 테라스, 다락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물로 나온 화성시 방교동 코너자리 상가주택은 대지면적 칠십오 평, 사 층 구조 연면적 백사십 평 정도로 상가를 비롯한 전세대 임대 중이며 전월세 보증금 삼억 원대, 월세는 약 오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주택 전체를 월세로 전환 시 최대 칠백만 원 정도 예상되며 동탄 상가주택 매매가는 십육억 원으로 협의 가능합니다. 동탄 일, 이 신도시 중간지점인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에는 단지 중앙에 동탄 너른공원이 길게 뻗어있고 북쪽 아파트 단지 앞 신리천변에 방아다리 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고 주차하기 편리합니다. 일천여 세대 상가주택 거주자들과 상가 근무자들, 동탄산단 기업체 임직원들이 주로 이용하는 동탄산단 먹자골목도 조성되어 상가 수요도 많은 편입니다. 동탄역과 동탄호수공원 접근성이 좋은 동탄 방교동 상가주택 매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경해보시고 동탄 상가주택 매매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늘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